존 오웬은 존 번연 당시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얘기한 중에 한 대목을 잠깐 보도록 합시다. 그리스도가 드린 단 한 번의 제사로 말미암아 모든 죄, 과거, 현재, 미래의 모든 죄, 갈보리에서 속죄될 수 없던 모든 죄까지 다 속죄된다. 구약시대 때는 살인죄, 간음죄 이런 죄를 사할 수 없었습니다. 하지만 그리스도의 희생은 이런 죄들을 속했다. 인간이 짓는 온갖 종류의 죄를 예수님이 다 사했다 그 말입니다. 이게 맞는 거예요. 영원한 속죄니까. 인간 역사는 영원에서부터 영원까지 한 박간에 불과합니다. 우리는 시간 속에 살지만 하나님은 영원 속에 계십니다. 영원하신 하나님이 시간 속에 들어오신 분을 가리켜서 예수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. 그럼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뭘 하셨느냐? 놀랍게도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. 영원부터 영원까지 죄값을 한꺼번에 다 지불하셨다는 겁니다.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믿는 순간까지 지은 죄 사했다는 건 잘 이해를 하는데 한꺼번에 다 사했다면 잘 이해를 못해요. 생각을 안 해보거든, 생각을.